<laughs>
음,
야, 이 새끼 막 맞췄다, 씨발.
어, 미친 짓이야.
에?
<laughs> 아니, 뭔 소리십니까? 제가 다 팼는데 팀이 호구여서 그렇지. <laughs>
아!
어?
아, 말파벤 야발. 이러면은 마오카이 골라, 마오카이도 살았고 다리우스도 살았는데.
아, 콩민이 하고 싶은 거 해. 다 해. 오리아나.
어, 오리 좋습니다.
어, 우리.
마오리면 또 지리긴 한데 더블유 들어가면서 궁 써가지고.
아니 이거 워익에 오리 해야 된다고. 그럼 그냥 걸어다니는 공이야 그냥. 공 절로 가 이러면은 막 알아서 다 한다고.
저, 저 다리 할까요? 마오 할까요?
오리아나면 마오카이가 낫지 않아요? 아니면 top, top 나오는 거 보고 와도 되는데.
어,
지금 제가, 제가 픽이라서.
네.
아 일, 이 번 픽.
아, 그럼 마오카이. 마오카이 뭐 해도 되네.
그라가스랑,
에이, 몰라.
아, 오케이.
그라가스는 근접도 괜찮지.
그러면은 그 공 스타로 받아서 한번 뛸까?
그냥 일 대일 두드려 팬단 마인드로 갑니다. 아, 이러면 또 말파, 말파 안
어, 과학, 과학 선생님. 야라가스네.
이, 여기 먼저
하길 잘했다. 이러면 말파 했으면은
인간 교대.
아래랑 또,
어.
어, 과학이네.
변, 변이 있으니까 제, 불굴의 들어야겠다.
어.
<laughs> 과학 선생님.
클레드 야스오 둘 다 점화. <laughs>
아씨, 너무 없다. 아, 이 스킬이 없어서 나 딜이 안 들어와.
아, 이거.
내 것도 안 먹었어. 화장도 안 했.
여기야, 여기. bottom, bottom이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어,
바텀인가 보다.
진짜.
어, 왜? 이거 내가 봐도, 내가 봐도 맞는데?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이거는 진짜. <laughs> 진짜.
아닌가? 불러, 불러드릴까?
아, 그래. 그만 뭐, 불러.
어, 우리가 부르자. 그게 낫겠다. 어, 어, 우리가 부르는 게 낫지.
뭐야, 없었는데 지랄한 거야?
어이구.
나이스. 어, 나, 나, 나 집 갈게.
그래, 왜 저럴까?
그거 못 봐줘. 건판도.
나 연기인 줄 알았어. 진짜 그건 백 퍼센트 연기구나, 이거.
아까는 근데, 어, 그래, 애매하긴 해. 어, 애매하긴 해.
어.
넌 못 지나간다.
아, 룰루. 잠깐만. 야, 조심해라, 거기. 아, 우리 상거리 와드?
아이고.
한 마리? 오케이.
라인 박으려고.
클레드 노스펠이에요?
빡치네.
아, 레벨 타이밍 이래 됐네.
라인.
랜, 랜턴 있어?
아,
아래 위주로 봐줘. 아래, 아래 위주로. 아이고, 야수 도군.
아, 너무 무시가 없어가지고. 야, 이거. 아니, 미니언 이렇게 많은데 저거면은, 와, 그래, 저기 있네.
왔어. 백 퍼센트지, 이거는.
아, 저기 있네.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클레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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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레드, 클레드.
나이스. 아,
나 올라가야겠다. 이건 아니지?
잡은 거 같은데?
어, 그래, 저건 아니지. 오, 나이스 정화.
정화가 또 했다.
응, 저래. 저거는
나이스.
나이스.
아, 멋져버려. 어, 이거 가도 되겠는데?
야, 아니야, 아니야. 미친놈아.
안 가지 뭐. 야, 뭐야, 너 혼자 있어.
어, 야, 잠깐만. 야, 좆됐다. 나 좆됐다.
아이고.
그러니까 왜 너 혼자 있으냐고.
에이, 이티, 야.
아, 아, 너무
아, 갔다, 이거 갔다, 갔다. 아, 미안, 미안.
아,
실수했다. 아,
아니, 나 그게 잡힐 줄 몰랐어.
우리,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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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아, 아, 정신 지쳤다.
어.
아, 미친 새끼.
아, 나 뭐 한 거지? 이거 점화 타이밍인데 뻔하네.
아니, 힐 쓰고 그거 밟으면 어쩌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아, 나 뭐 한 거야, 진짜. 아, 짜증나.
아, 졸라, 그, 그거지. 뭐야, 저거, 페널, 아니, 뭐야, 저거.
아,
와, 거기도 빠지네. 아, 우와. 아, 스킬 잘못 쓰고 들어갔다.
어, 다 간다, 다 간다, 다 간다.
어, 온다.
아, 온다, 온다, 온다.
클레드. 막아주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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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느린데? 되나, 이거?
점화, 점화 걸고. 어. 나이스, 나이스.
아,
한 대만 더, 나이스. 이거, 이거 안 돼. 그러지 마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나이스. 한 대만 더. 나이스.
저, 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도망갔다. 여기까지. 어, 아, 너무.
아, 미안해.
아, 이 찐마마.
아, 나 스킬 안 보고 들어갔어.
어, 저 여기도.
어, 저 랜턴, 아니, mana 없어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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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아.
네, mana 없어요.
아, 미안해. 아, 아, 풀 빨리 쓸 거야. 아, 씨.
아이고.
오, 오네. 좀 때릴 거야.
음, 저,
빼야돼, 빼야돼. 아, 클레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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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레드가. 아이고.
야, 어,
아이고.
알아갔을 때도.
룰루다.
저거 노플이긴 한데.
아이고, 이런 실수했다.
어, 그러니까.
아,
잡아야지, 너. 못 잡냐?
아,
아, 아깝다.
나이스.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야, 풀 왜 돌아왔냐, 저 풀. 그냥. 수면? 나이스.
오케이.
와우.
top 안 간다.
클레드 노자마 노궁.
여기, 여기, 나 궁 날릴 수 있어. 한번 날려봐.
좀만. 어, 그냥 절로 가네. 어, 잡을까, 이거? 어, 나이스, 정말.
오케이, 노플.
어.
나 이거.
아, 아깝다. 망할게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어, 야쏘 bottom.
와,
야,
야쏘 bottom.
돌아왔다.
나 풀 있어.
어, 넌 거기서 해. 난 돌아갈 테니까.
오케이.
밀자, 이거 밀자. 텔도 아닌데.
어, 궁 안 쓰네?
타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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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보.
와우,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
아, 잘못 들어갔다. 아, 그라가스 못
와, 그라가스 그거다.
알아갔어, 알아갔어.
봤어.
나도 못 봤어, 미안.
어, 아니야. 나, 아, 어, 나 올라가고
아, 미안.
전령 갈게.
있어서 그라가스가 보였네.
네.
아, 나 그라가스 못 봤다.
아, 거긴 잡았다, 이거.
이거 빨리 맞춰, 빨리 맞춰, 빨리 맞춰, 빨리 맞춰.
야.
정신 탄 거 아니었어. 존나 그냥 표정 치게 씨발린 건데, 아.
바다네요, 바다.
괜찮아? 어,
어우, 다 온다.
와, 먹을 뻔했네.
와드, 아, 그거 있지? 랜턴, 나 일로 가자.
아, 아, 아직, 아직은 쏠 때는 아니고.
야쏘 안 보여, 야쏘 안 보여.
클레드 bottom. 노플, 징크스 노플.
어, 맞았다.
아!
어, 수면, 울고?
징크스 노플. 야, 나, 나의 궁이.
와, 절로 갔나요? 그래도 죽고요. 와우, 나이스.
지금 수호 제, 수호 제, 수호 제, 수호, 수호 제, 수호 제압.
어, 여기 들어갈 수도 있는데.
수호 없어요, 수호 없어요. 수 저, 저한테 죽었어요.
빠르다. 예.
클레드 온다, 클레드 온다.
아니, 저거는 빠르다. 포식자를. 어, 그냥 따라가요, 따라가요, 따라가요.
어우.
티, 티,
저도, 저, 저도 초식이 주세요.
예.
오! 아, 잘했다.
와우.
이러면 다 비볐어요, 다 비볐어요, 이제. 없었을 거예요. 어이구.
당연하지.
아니, 아니.
네.
으아, 가고 싶, 오오오. 으아, 아, 호응 못했어요, 이거.
잠깐만, 너 한번 맞춰볼게. 와.
잡았다.
이게 빠졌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나요?
이 빠지고. 어, 여기까지. 막아줄게, 막아줄게.
잠깐, 클레드, 클레드 일 점 사.
예. 아니, 이럴 때 룰루나 저거 잡아야지. 징크스.
징크스, 오케이, 징크스.
어, 이런 거 잡아야지.
뚝배기 빵꾸내버리기.
나이스. 바로 갈까요? 아니면 밀까요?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어떻습니까? 제, 제 이미지가 어떻습니까?
와, 와, 멋있었어요.
와, 조냐씨 해이팅 지렸다, 조냐씨 해이팅.
와, 멋있었어요. 아니,
요, 용 보면 돼요, 용 보면, 용 보면. 또 먼저 용 치면은, 아, 이거 들어올 것 같은데.
맞아.
아, 먼저 영, 치는 거 오반 거. 라인 밀어, 미드 라인 밀어놨어.
어, 아래쪽, 아래쪽.
나 뒤에, 잠깐만.
어, 아, 그래도 내가 막아줘야 되는데. 돌았다, 이거.
어, 이거 잘랐어.
아이고.
야라가서 잘랐어.
어, 아니, 우리 분단됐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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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우리, 우리 분단돼가지고.
아이고. 아니요? Nice, nice, nice.
이, 이겼어요.
어, 이거 룰루래도? 오케이. 아니다. 징크스까지 가자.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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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어딘데?
아래지.
나이스.
어, 나이스.
아, quadra. 아, 이거 왜 빨리 했더니 저만 박았구나.
나이스. 어, 아,
이제 애쉬만 지키면 안, 지, 안 죽겠, 안 지겠는데.
또 올라간다.
뒤에 이상 있어요.
이건 한 번에 될 것 같아.
예, 저,
아, 아파. 으, 까비.
아, 공 한번 써봐?
어, 아,
같은데? 아, 그렇지.
어림없는 소리.
오.
아, 나이스.
오, 와, 별것도 아닌데 뭐 있어.
<laughs> 아, 나 레드. 상대 레드.
짧다. 여기 가지고요. 랜턴. 아, 멀다.
아이고.
잠깐, 이거 안 되냐?
아, 이거 막아줘야 되는데.
아, 도망갈게.
큰일 났다.
빠질게, 빠질게. 나 안
됐다.
어, 너, 너 빠져야겠다.
돼, 안 돼. 탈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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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탄.
아니야, 우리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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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식이 잘 써라.
아이고.
자, 왔구나, 이 새끼야.
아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지.
잠깐만. 어, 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너무 빨라.
아, 미안하다.
어, 그래. 안 쓰던 거 쓰니까 정말 미안하긴 하는데. 아, 너무 빨라, 그래도.
아, 아쉬웠다.
어우, 룰루를 노리면 한 번 더?
나이스.
어, 안 되나?
어, 조 선생님. 조 선생님.
달리자, 노루.
역으로, 역으로?
달려라, 노루. 돌리고, 한 번 더 돌리고, 돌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막았어.
와우, 나이스. 벽 못 넘어가게 막았어.
아, 여기까지인가요?
고팍도.
아직 그거 안 나와서 저거 잡았어.
오케이.
룰을 잡으러 가야 되나? 그라가스 잡으러 가야 되나?
아무나 잡아봐.
그라가스 가야겠다. 여기 있다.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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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아닌데.
너구리를, 아, 두꺼비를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아, 지금 지금 지금
여기도 바론 쪽에 와드 돼가지고.
난 밀어도 되나, 이거?
아, 밀어야지. 미드 라인은 밀어놔야지. 용은 바로 어, 온, 온다.
어, 어, 잠깐만, 누군데?
일단 라인 합류 같은데 라인 합류.
어, 내려온다.
아, 아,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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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갈린다, 갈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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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와, 나이스 오리궁. 우와. 어쩌 부렸다, 이거. 달려요.
오!
달려요. 와, 그냥 먹여버렸다.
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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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드.
와, 오리궁 쩔었다.
땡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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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큐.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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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와.
그라스 배치 미리 막았습니다.
어야.
오늘도,
막아줘.
엉커 정
오늘도 급파대로.
원,
엉커 없습니다.
<laughs>
원커 없어요.
원코 잘
원커 없어요. 원커 없어요.
원코, 원코, 우리는 용이나 먹으러 갈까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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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요. 없어 없어. 아, 저 들어온 거 누구 올려요?
그러게요. 크릴랜드랑.
백 퍼센트 클레드. 나 저거 알 수 있어.
안돼 돌아가. 돌아가세요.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모스트비 클레드 패, 패, 패변 때리면서 무슨 뭐, 살려달라 말라요.
아, 나 이거 또 약 올려야 된다고. <laughs> 이번에 또 클레드 풀어주고 여기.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아, 칼리 딱대, 대전전도사, 도구의 낌새, 요롱요롱, 일등요로지요, 에어자, 캐리어.
<clears throat>
이번에 우리가 오른쪽 가면 되나?
네.
네.